자, 여러분 현대로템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현대로템 오늘도 슈팅이 나와서 최고점을 또 갈아치웠습니다. 예, 23만 3,500원. 공포스럽죠? 여러분 잡으면은 내가 잡으면 꼭지 같죠? 예, 여기 부분 내가 잡으면 고점 같은 그 심리를 역으로 이용해서 계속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오늘도 여기 고점에 들어오신 분들, 예, 23만 3,500원 여기 딱 고점에 들어오신 분 빼고는 다 수익 중입니다. 과거에 물렸던 분들도 고점에 들어가신 분들 어떻습니까? 오늘 이익 구간을 주었죠. 예, 이익 구간, 수익 구간을 주면서 또 이렇게 윗꼬리가 살짝 달렸습니다. 이 현대로템에 물려 계신 분들은요, 예, 여기밖에 없습니다. 여기 들어가신 분들, 예, 과거에 여기 직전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포함해서 오늘 물리신 분들이 아무도 없어요. 없어요. 오직 여기 꼭지에 들어가신 분들, 예, 들만 물렸습니다. 혹시 제 얘기 듣고 난데 하고 <laughs> 계시는 분들 혹시 계십니까? 예, 그래도 괜찮습니다. 현대로템 잘 잡으셨다. 자, 그만큼 물린 사람들이 없는 신고가 종목이기 때문에 과거에 어떤 구간에서 사도 모두 다 수익 구간인 이 해피한 구간, 해피한 종목이기 때문에 더 가볍게 올라갈 수 있다. 내가 사면 고점 아니다. 그 심리를 오히려 역이용해서 확 격차를 벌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22만 원이죠? 예, 비싸 보이죠? 한 40만 원 되면요, 아유, 그때 살 걸. 그럴 종목이 현대로템입니다. 이 40만 원 안 갈 것 같죠? 아이고, 한 상한가 뭐 한 20% 이런 상승 한 두세 번만 나오면 40만 원입니다. 예, 놀랍게 상승합니다. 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그런 모습이었죠. 자, 그래서요, 여기 설령 고점에 들어가신 분들이라도, 예, 4.47%에 오늘 딱 여기 잡으신 분들, 23만 3,500원에 잡으신 분들도요, 고작 2.5% 정도 손실밖에 안 돼요. 손실 구간이. 예, 그 정도로 현대로템은 지금 가지고 있는 분들 모두 다 수익 구간이니까요. 그러면 어떻겠어요? 위로 매물대가 없어요. 오늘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 빼고는 어떻겠습니까? 더 가볍게 가는 거예요. 위로 뭐 없어요. 이렇게 고개를 들면 아무도 없어요. 또 이렇게 천정에 고개를 또 들면 아무도 없어요. 예, 그런데 보통 신고가를 경신한 종목들이 딱 보고 눈치를 봐요. 보통의 종목들은 아무도 없네 하고, 아, 내가 사면 고점 아닐까 하고 슬그머니 고개를 좀 넣으려는데 또 이렇게 계속 쏘는 겁니다. 아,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수급을 보시면 그냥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예, 솔직히 이 지금 오늘 수급 보세요. 예, 기관이 300억 들어왔고요. 그 중에서 이제 사모펀드가 100억 들어왔고요.
연기금이 150억 들어왔고요. 예, 보험 금투 골고루 들어왔고, 외국인은 59억 매수를 했고, 개인들은 계속 매도하고 있고, 지금 기관 수급이 또 살아나고 있어요. 기관 수급이 한 3일 동안 좀 불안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물론 플러스이긴 했는데 매도하는 기관 수급들이 좀 보였죠. 연기금도 그렇고. 그런데 오늘 고점을 경신하면서 또 어때요? 들어왔어요. 확 들어왔습니다. 기관의 매수세가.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현대로템은 이제 시작일 수가 있다. 이제 시작일 수가 있다. 이렇게 좀 표현을 할 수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 현대로템 오늘 나온 뉴스는 뭔지 한번 살펴보시고, 두 번째는요, 차트의 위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는 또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 세 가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손실 보지 않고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2초면 됩니다. 꾹꾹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엄청난 힘이 됩니다. 그리고요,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행운 잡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1번 주시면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 특강 자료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USB 메모리 스틱에다 담아서 드립니다. 한 분 한 분 정성스럽게 담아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무조건 신청하셔서 읽어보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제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 꼭 받으시기 바라겠고요. 읽어보셔야 됩니다. 이 특강 자료 없으신 분들은요, 제 영상 앞으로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그만큼 제 영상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여러분 특강 자료에 다 담아두었으니까요. 무조건 일주일 정도 걸릴 거예요. 읽는데 다 읽어보시고 제 영상을 유튜브에서 꾸준히 시청하신다면요, 여러분 제가 장담 드리는데요, 여러분들 주식 실력 엄청나게 올라가실 겁니다. 그러니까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트럼프의 입김이 점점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 항공기를 <laughs> 격추해야 된다는 이런 말을 했어요. 강경 발언을 했는데 그래서 오늘 방산주들이 이렇게 올라갔죠. 젤렌스키 대통령과 이렇게 회담을 하고 있는데요. 뭐라고 그랬냐면 9월 23일 현지 시각 기준으로 유엔 총회 고위급 회기에 참석해서 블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회담한 자리에서 나토 국가들이 러시아 항공기가 자국 영토에 진입하면 격추해야 한다고 생각하느냐 질문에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최근에 러시아 무인기와 전투기가 폴란드, 에스토니아 등 나토 회원국 영공을 침범하는 사례가 늘고 있는데 이에 나토는 러시아에 강력히 경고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트럼프의 발언은 지정학적 긴장을 더욱 높였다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방산주도 영향을 받았죠. 자, 그리고 오늘 나온 뉴스 중에는요, K방산 중동에서 이제 수주 잭팟을 노린다는 이런 두 번째 기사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대로 사막에서도 운용 가능한 중동형 K2 전차로 수주를 나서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특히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K9 자주포와 레드백, 그리고 현대로템의 K2 전차들이 수주 가능성을 키우고 있는데요. 예, 국내 방산업체들이 현지 법인 및 사무소 설립 등을 통해서 중장기적인 시장 기반 마련에도 적극 나서고 있다는 그런 평가입니다. 중동형 K2 전차는요, 사막색 위장을 적용하고 사막 등 고온의 극한 환경에서도 운용이 가능하도록 개량한 그런 모델입니다. 적의 대전차 미사일을 탐지하고 추적하고 대응탄을 발사해 파괴하는 능동 파괴 장치도 탑재가 되면서 현지 운용에 요구되는 맞춤 사양을 맞춘 거죠. 사실은요, 사막 기후라고 해도요, 우리나라 그냥 K2 전차는 그대로 수출해도 무방해요. 우리나라 사계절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laughs> 저기 추운 노르웨이에서도 우리나라의 K2 전차가 엔진이 꺼지지 않고 잘 이렇게 합격하지 않았을까? 그런데 이 사막 기후도 우리나라 여름 기후 생각해보세요. 아유, 여름에 그냥 펄펄 끓습니다. 중동 지역에서 오히려 우리나라로 여름에 관광을 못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덥다고. 우리나라 <laughs> 자기네 나라보다 덥다고. 왜냐하면 건조하지 않습니까, 그쪽에는. 근데 우리나라는 건조하지는 않거든요. 더위가 피부로 막 느껴지면서 에어컨 없으면 <laughs> 못 사는 나라인데, 다만 제가 볼 때는 이 사막의 그 중동 지역은 이 황토색 아닙니까? 예, 그런 색깔로 위장을 좀 바꾸면서 조금만 바꾸면 그게 저는 K2 전차의 현지화라고 봅니다. 자, 오늘 프로그램은 178억 정도 이렇게 매수를 하면서 마무리를 했는데요. 이렇게 9시부터 계속 올라갑니다. 프로그램은 올라가는데 주가는요, 예, 고점에서 살짝 이렇게 빠지는데 프로그램은 빠지는 척 하다가 종가 부분에 이렇게 올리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이 얘기는 뭐겠습니까, 여러분? 아, 너무 이렇게 싼 가격까지는 안 주겠다라는 그런 뜻 같습니다. 너무 싼 가격에 오면 내가 더 매수하겠다 이런 뜻 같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프로그램이 거의 182억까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다시 싼 고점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이런 모습으로 볼 때 내일도 프로그램 매수 계속 이어지면 좋을 것 같고 이어질 가능성이 저는 매우 매우 커 보입니다. 예, 그래서 일봉 차트를 봤을 때 고점을 한 번 더 경신을 하고 여기 윗꼬리를 제외하고 몸통 부분만 이렇게 이어봤을 때 22만 8천 원에 딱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는데요. 여기서부터 이 아래로는요 21만 7,500원 여기까지 어쩌면 이렇게 박스권으로 지나가면서 눌렸다가 가는. 그런데 현대로템은 뭡니까? 가격 싸지면 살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싸게 살라고 지금 대기하는 그런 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리고 잘 팔지도 않아요. 이 종목은 장기 투자자분들이 뭐 한 70만 원, 80만 원까지 보는 분들도 계시고, 어디까지 뭐 하여간 뭐랄까요? 우리나라 특성상 이 존버는 굉장히 <laughs> 잘합니다.
문제는 안 좋은 종목에 이제 물려서 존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현대로템 같은 데 들어가서 존버를 하셔야 됩니다. 예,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만한 그런 종목이라고 또 한 번 저는 목 놓아 외칩니다. 예, 조정을 받으면 여기 부분에서 이제 역 head and shoulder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살짝 내려올 수는 있습니다만, 그래서 가격 포인트가 세 군데, 두 군데 21만 7,500원, 그 다음에 20만 5,600원 부분, 이런 부분에서 또 싸지면은 낼름 잡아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여러분은 현대로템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소통방 입장하는 분 모르시는 법 계십니까? 혹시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세요. 지금 열어보시면 지금 이 댓글 중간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저는 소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